네, 보세요. 와. 리갈레예요, 안스리움 리갈레. 3번.
안녕하세요. 유튜브 준복이네입니다. 오늘은 두번째로 열린 노크 식물마켓에 다녀와 봤습니다. 여긴 노크 사장님이 파시는 알보존인데요. 입장당 30만원 정도에 팔고 계셨습니다. 무늬천재 알로카시아 드래곤 스케일 바리에가타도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알로카시아 세렌디피티 바리에가타 핑크색 무늬가 정말 예뻤습니다. 무늬 프라이드 유묘도 선착순 30명 한정 10만원 이벤트도 하고 계셨습니다.
50만원 얘도 괜찮은데.
알로카시아 변이종 새로운 개체 알로카시아 헐크도 있었는데요. 베놈과는 다르게 그린색 무늬가 정말 예뻤습니다. 그 옆에는 제클린의 무늬가 들어간 제클린 바리에가타도 있네요.
이거 담아드릴까요?
날카로운 찐잎이 정말 아름다웠던 몬스테라 딜라체라타도 있었고요. 그 아래는 몬스테라 화이트 몬스터도 있었습니다. 야, 귀가 이렇게 높게 자라는 그런 건가요?
다크 피닉스가 파피라고 그 뭐야, 드레스러리가
하얀색 무늬가 정말 예뻤던 알로카시아 오키나와 실버.
그리고 이거 파타처럼 실버인데 요거는 그냥 개당 3만원. 이것도 되게 예쁘거든요.
올록볼록하면서 반짝반짝한 잎이 아름다운 안스리움 럭시란스도 보이네요. 그 옆에는 안스리움 벨벳 마스크라고 하는데 안스리움 포게티와 안스리움 파필리라미넘의 하이브리드라고 합니다.
나도 짜는 실버인지 몰랐을 것 같아요. 이거가 이거 다 같은 개체거든요.
제 위시 식물인 안스리움 에이스 오브 스페이드 다크 폼인데요. 가격이 떨어질 생각을 안 하네요. 작고 귀여운 줄만 알았던 안스리움 포게티가 이렇게 대품으로 있으니까 정말 위엄있어 보였습니다. 베라의 정원님이 판매하고 계셨던 풀민트 몬스테라인데요. 정말 예쁘지 않나요?
언니 이것도 50인데 이거 50.
안스리움계의 왕이고 인맥왕인 리갈레도 보이네요. 알로카시아 무니프라이드 대품도 정말 멋져 보였습니다. 필로덴드론 폴리포디오이데스라고 하는데요. 잎이 정말 특이하고 예뻤습니다.
미리미리 소분해놔서 쓰시면은
10만 원이요?
보냈어요.
길쭉하고 주름이 매력적인 필로덴드론 테뉴와 샤로니에도 많이 있었습니다. 필로덴드론 비페니폴리움 바리에가타와 플로리다 뷰티 바리에가타도 모두 무늬천재 아이들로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안스리움 계보도에서 중앙을 맡고 있는 안스리움 파필라미눔 원종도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무늬천재인 카라멜 마블도 대품으로 있었습니다.
혹시 입력 안 하고 이렇게 하면
제가 이게 안 돼요.
아, 그래요?
이게 모자이크 해볼게요.
얘가 리갈레드인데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튜브 준복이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